오늘 감자 가지고 왔습니다. 감자로 뭘 할 거냐? 저는 이 감자로 정말 그야말로 건강한 피자 만드는 거, 여러분 이거 평생 써먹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오븐 같은 거가 필요가 없어요. 밀가루 사용 안 합니다. 오븐 사용 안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그럼 귀가 솔깃하실 텐데, 정말 이 바싹 쫀득한 건강한 맛으로 감자피자 알려드릴 거예요. 요것만 있으면 우리 엄마 손을 정말 금손으로 만들어줄 평생 써먹을 피자가 탄생할 텐데, 부침개 맨날 해먹기 좀 지루하실 때쯤 뭔가 이게 입에서 특별한 별미가 생각난다 할 때, 그때 엄마가 짠하고 해줄 수 있는 그런 피자입니다. 특히 야채 싫어하는 아이들, 그리고 피자 먹고는 싶은데 나 혈압도 있고 뭐 고지혈증도 있고 콜레스테롤 있어서 나 좀 혈관 건강 걱정돼 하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건강한 피자예요. 준비물은 간단합니다. 감자 두세 개만 준비하면 되고요. 이 감자하고 궁합이 찰떡궁합인 거, 제가 혈관 건강 걱정 안 하셔도 된다 그랬잖아요. 바로 양파 하나만 있으면 돼요. 특히 당뇨 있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이 양파가 사실 성인병을 예방하는 혈관 청소부 역할뿐만 아니라 크롬, 신의 미네랄이라 이렇게 불리우잖아요. 이게 이제 인슐린이 작용하는데 보조적인 역할을 해서 인슐린 기능을 잘할 수 있게 하는 무기질이 바로 크롬인데, 바로 양파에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근데 무엇보다도 이 양파하고 그 감자의 궁합이 아마 드셔보면 감자 피자가 이렇게 맛있을 수 있어? 어머, 설탕 하나도 안 났는데 너무 달콤하네? 왜? 이 양파를 가열하면 얘가 단맛으로 샥 변하면서 그 음식에 강력한 맛있는 단맛, 건강한 단맛을 안겨줍니다. 그야말로 한 끼 식사로 손색이 없고 정말 든든하고 영양 만점인 피자입니다. 양파를 놓고, 여기 뭐 아무 간도 없습니다. 집에서 남아도는 이런 소스 있잖아요. 토마토 소스도 좋아요. 여러분 스파게티 같은 거 할 때 토마토 소스도 좋고 또 스파게티 소스도 좋습니다. 이런 거 없다 그럼 케찹 좋습니다. 이 소스, 칠리 소스를 넣고 페퍼 소스, 파프리카 소스 버무려 주세요. 이렇게 해서 양파를 버무릴 거예요. 이렇게 버무려 놓으면 일단 준비는 끝난 겁니다. 이렇게 버무려 놓은 양파, 냉동고에 오래 보관해 놓고 있던 모짜렐라 치즈 꺼냈어요. 썰어서 올려야 되니까, 그죠? 마트에서 모짜렐라 치즈. 아이, 또 뭐라 하시겠다. <laughs> 저기서 흉보고 계셔요 지금. 할 수 있어. 됐어요. 제가 이렇게 해서 아무래도 근데 뭐 이게 저희 어머니가 써신 거, 이거 제가 <laughs> 썬 양파 감자예요, 감자. 와, 이렇게 차이가 나네. 감자 전분에다가 같이 버무려 주잖아요. 그럼 더 바삭하게 정말 피자 도우를 완성하실 수가 있거든요. 물 빼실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썰어 가지고 저는 제가 썬 거 그냥 같이 합칠게요. 막 섞어놔야지. <laughs> 이렇게 조금만, 이 정도만 섞어서 좀 조물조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분가루를 묻히고, 여기 소금 간 안 하시냐고 물어보시는 양파 자체에서도 단맛도 나오고 이 소스에서 맛이 있기 때문에 여기 아무 소금도 아예 뭐 설탕 소금 하나도 안 썼습니다. 그냥 전분가루에다가 하고, 여기다가 오일을 일단 예열해 놓은 프라이팬에다가 오일을 좀 두르세요. 두르시고 감자, 자, 요걸로 피자 도우를 만들 겁니다. 자, 여기서 비주얼이 차이가 나네. 이 굵기하고 이 굵기가 진짜 다르긴 다르네요. <laughs> 언제 이렇게 될까? <laughs> 비교된다. 엄마가 저기서 비교된다. <laughs> 아유, 좀만 기다리세요. 그렇지만 맛있는 피자가 곧 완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넓게 넓게 펴주세요. 이렇게 해서 후라이팬 뚜껑을 일단 닫아 놓으시고 한 3분에서 5분 정도 이렇게 후라이팬에서 뚜껑 더 닫으시고, 지금 보세요. 바로 이 소리입니다. 여러분, 감자가 바삭바삭하게 지금 익고 있어요. 저는 이 소리. 이대로 이거 우리 피자 하지 않고 그냥 감자전으로 <laughs> 먹어도 좋을 것 같은데. 이 소리. 한번 뒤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너무 잘 된 것 같아요. 샤샤샥! <laughs> 그래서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앞뒤로 도우를 만들어주면 돼요. 여기서 한 2, 3분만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피자 도우가 완성이 됐으면 아까 묻혀놓은 양파 있잖아요. 이 양파를 이 위에다가 깔아줍니다. 자, 저는 양파 지금 하나를 했어요. 양파 좋아해가지고. 그 다음에 제가 썰어놓은 모짜렐라 치즈만 여기다가 올려놓으세요. 이렇게 피자 치즈를 이렇게 올려놔 주시고, 불을 약간 약불로 줄이신 다음에 후라이팬을 뚜껑을 닫아. <laughs> 뚜껑을 닫아. 그리고 나면 어떤 모양이 나오냐? 좀 기다려 주세요.
거의 됐을 것 같으니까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금 이거 보이세요? 이 소리? 이렇게 해서 피자가 완성이 됐습니다. 갈카리성 감자하고 혈관 청소부 양파가 가득 들어간 건강한 피자가 완성이 됐습니다. 제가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감자 피자 이거 보세요. 뒤에 이게 밀가루가 하나도 안 들어가 있잖아요. 아삭아삭 양파가 씹히는 맛, 그 다음에 굉장히 쫄깃쫄깃해요. 도우가 정말 담백하고 건강에 좋고, 왜 밀가루만 먹으면 소화 안 되시는 분들, 또 채소 싫어하는 우리 아이들 간식으로도 참 좋습니다. 이거를 어르신들에게도 시식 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 기다리고 계세요. <laughs> 저기에. 어머, 어르신 옆에 우리 강아지까지 지금. <laughs> 어때?
맛이 좋아요. 맛이 좋아요.
맛이 좋아요. 갑자기 방송이라고 존댓말을 <laughs> 해주시고 계십니다. <laughs> 어떠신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나는 밀가루 안 넣고도 이렇게 피자가 되네요.
그러니까 그게 포인트예요. 맞아요. 밀가루 없이 맛있는 감자하고 건강에 좋은 양파만으로 이렇게 피자가 돼. 건강한 피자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건강한 피자 맞지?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애들 입맛뿐만 아니라 어르신들 입맛에도 굉장히 잘 맞는 그런 피자입니다. 무엇보다도 만들기가 너무 쉽고 재료도 엄청 간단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강추하는 레시피예요. 한 사람의 한 판, 1인 1판 드실 만한 메뉴니까 별미 간식 생각나는 날 여러분들이 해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야, 너 치즈가 좀 느끼해진다, 너무 많이 먹어서 할 때쯤이면 그럴 때 냉장고에 있는 뭐요? 무장아찌 맛있게 드시고 계시죠? 장아찌를 싹 해가서 앙 하시면 요런 게 바로 퓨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만하면 여러분 평생 써먹을 감자피자 맞죠? 페퍼야, 감자피자 맞아? <laughs> 또 왔어. 여러분들이 댓글로 지금 평생 써먹어 볼게요. 댓글 진짜 맛있어요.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